안녕하세요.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. 어, 약이 출시된 지가 한 일 년 정도 좀 지났는데요. 어, 한 가지 약으로 어, 전립선 비대증, 즉 이제 소변 보기가 힘들고 소변을 밤에 자주 보는 이런 증상의 그런 나이 드신 분들, 또한 그 전립선 비대증과 또 이제 나이가 드시면은 이제 아무래도 발기가 약해져서 어, 어, 발기가 안 되니까 이제 소변, 소변 볼 때도 어, 이렇게 팬티에 이제 적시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죠. 그리고 또 남자들이 이제 발기가 안 되면 나이에 관계없이 어, 의욕이 이제 없어지는, 어, 그렇죠. 그것을 이제 해결해 주는 그 약이 따로따로 먹는 게 아니라 이제 하나를 먹, 복용하면 소변 나오기가 좀 수월해지고 또 아침에 발기가 이렇게 되고 그러기 때문에 어, 기분이 좋죠. 나이 드신 분들. 또한 이제 부수적으로 혈압이 높은 분들은 이제 혈압을 좀 떨어뜨려 줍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혈액순환을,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아, 이 몸이 좀 이렇게 가벼워지고 그런 느낌이 있고요. 또 부수적으로 좋아지는 게 이제 사정이 빠른 분들이 있어요. 어, 그런 분들도 사정을 조금 지연시키는 역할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약은 이제 보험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매일 복용하는 건데요. 어, 단순히 이제 전립선 비, 비대증 약으로 처방할 때 이제 한 달에 그 나이 드신 분들이 병원이나 약국에 지불하는 돈은 한 달 기준으로 만 원이 안 되는데, 이것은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약국에서 그 약값만 한 삼만 오천 원 정도, 약국에 따라 좀 다르지만 그 정도 부담이 됩니다. 그래서 경제적인 부담이 조금 되는 것 이외에는 어, 간편하고 또 여러 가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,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어, 희소식인데 잘 모르고 있는 분들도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렸고, 또 아시고 또 병원에 그것을 차, 찾아서 오시는 분들도 요즘은 꽤 많이 늘었어요. 근데 이제 경제적 부담 때문에 매일 복용하기가 좀 힘들어서 이틀에 한번 복용하면 어떠냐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것도 괜찮습니다. 음, 그래서 어, 전립선 비대증과 아, 또 혈압이 높은 경우, 또 발기부전, 또 사정이 좀 빠른 사람들에게 아, 유익한 정보를 아, 알려드립니다.
어, 가까운 비뇨기과에 가시면 어, 선생님들하고 상의해서 어, 이 약을 처방해서 한두 달 복용하면 아마 좋은 그런 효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